인기 많은 빔 프로젝터 홈 시네마 베스트. Magcubic 홈시네마 야외 프로젝터 HY300 프로 4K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화질이 4K로 선명하고 안드로이드 11이 탑재되어 있어 앱 사용도 편리해요. 듀얼 와이파이 6 덕분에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에요. 리모컨과 내장 스피커가 있어서 야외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. 블루투스 기능도 있어 다양한 기기와 연결 가능하니 영화나 음악 감상할 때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. 야외에서의 영화관 같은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프로젝터를 강력 추천합니다. ThundeaL 4K 풀 HD 프로젝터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FHD TD80W 모델은 선명한 화질로 영화나 게임을 즐기기에 완벽하답니다. 안드로이드와 와이파이 기능 덕분에 스트리밍 서비스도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. 회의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특히 블루투스 호환으로 다양한 기기와 연결이 가능하니 편리함이 배가 되죠. 내장 스피커도 꽤 괜찮아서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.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린답니다. 이 프로젝터 하나면 집에서 극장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어요. Magcubic 4K 네이티브 1080p 안드로이드 11 프로젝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화질이 뛰어나고 특히 야외에서 사용하기에 완벽하답니다. 390ANSI 루멘 덕분에 낮에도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어요. 듀얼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5.0 지원으로 연결성도 최고라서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아주 간편하답니다. 리모컨과 내장 스피커도 포함되어 있어서 별도의 장비 없이도 즉시 사용할 수 있어요. 휴대성이 뛰어나서 캠핑이나 소풍에서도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. 편리한 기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어떤 공간에서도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. 이 프로젝터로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.